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아무리 세상이 말세가 되어 사람들이 미쳐 날뛴다고 해도 인간이기에 이성을 잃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도 있는 말인데요. 만약에 사람이 상황에 따라서 이성을 잃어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사람이 이성을 잃어버린다면 야성이 발동해서 본능대로 사나운 성질로 변하고 인면수심의 형태로 이성을 가진 인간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도 양심의 가책은 물론이거니와 부끄러움조차 느끼지 못하는 말 그대로 짐승과 같은 언행을 일삼게 됩니다. 또 짐승과도 같은 언행을 일삼으면서도 자신은 정당한 행동을 했다며 도리어 큰소리치는 적반하장의 모습을 띠게 되는데요. 세상이 혼란할수록 인간은 이성을 잃지 말고 본래의 인간성을 지키며 사람의 도리를 다해야 자신은 물론 주변 사람들과도 더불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인간의 이성은 잃어버리고 야성이 지배를 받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특히 요즘 정치권의 행태가 그렇습니다. 엠비씨의 대통령 전용기 탑승 불허로 어, 대통령 순방과 관련해 오로지 외교 성과에만 집중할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더불어민주당의 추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부부의 외교 순방의 본질은 무엇이고 미국 대통령과는 어떤 얘기를 나누었나, 또 일본 총리와는 한일 양국의 개선을 위해 어떤 방안들이 논의가 됐나, 또 역대급 미중 갈등 속에 우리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서는 어떤 외교적 지혜를 발휘했나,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평가하고 논의하는 자리가 바로 국회입니다. 또 정당의 정치 노선에 따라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보장되어 있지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는 어떻습니까? 영부인이 미국 대통령과 팔짱을 낀 게 부적절했다. 영부인이 마스크 없이 캄보디아 현지 병원을 방문한 것은 무식한 처사다. 심지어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환아의 집을 방문한 것을 두고 야당 의원의 입에서는 빈곤 포르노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성을 잃은 모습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성을 잃고 야성이 발동해 본능대로 사나운 성질로 변하고 인면수심의 형태로 이성을 가진 인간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도 양심의 가책은 물론이거니와 부끄러움조차 느끼지 못하는 말 그대로 짐승과 같은 언행이 다른 곳도 아닌 국회에서 연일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 야권에서는 당신들이 야당일 때도 김정숙 여사에게 온갖 트집을 잡지 않았느냐 혹여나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지만 김정숙 씨에 대한 비판은 그야말로 국민 세금과 직결된 문제들이었고 국격과도 직결된 문제들이었습니다. 라오스 환송 인파 사이로 김정숙 씨가 대통령인 문재인보다 두어 발짝 앞서 걸었고 김정숙 씨는 마치 자신이 대통령인 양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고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하려 안달이 난 모습을 보였죠. 대통령 전용기를 탈 때도 빈번하게 대통령보다 영부인이 앞서 걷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고는 했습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모르는 외국인이 이 광경을 봤더라면 한국의 대통령은 여성이고 남편이 동행한 거구나 이렇게 느낄 만한 모습이었고, 반대로 한국의 대통령이 남성이었다는 외국인이 봤다면 익숙치 않은 풍경에 고개를 갸우뚱거렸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프라하를 방문해서는 우리 남편 어딨나요? 라고 소리치며 품위와는 거리가 먼 모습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죠. 또 김성, 김정숙 씨가 단독으로 인도를 순방했을 당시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대통령 휘장을 사용한 적도 있었는데 이는 명백한 규정 위반이었습니다. 이것 말고도 김정숙 씨의 해외 순방에 대한 논란은 굉장히 많았었는데 팬데믹 속에서도 딱 한 번 일본 당일 출장을 빼곤 거의 모든 해외 나들이 때마다 동행을 했습니다. 심지어 인도에는 혼자서 가기도 했지요. 이 과정들에서 김정숙 씨가 찾아간 명소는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인도의 타지마할과 후마윤 묘지, 체코의 프라하, 베트남의 호이안, 바티칸의 성베드로 성당 등 공교롭게도 죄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세계 최고의 관광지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체코 방문의 경우 체코 대통령이 없었는데도 일정을 강행했죠. 따라서 국민 세금으로 부부 동반 세계 일주를 한 것이냐, 김정숙 버킷리스트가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 여론이 빗발쳤지만 자제하는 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자 김정숙 씨에게 제기된 많은 논란들에는 철저히 눈 감았던 현 야권이 김건희 여사를 타켓 삼아 굶주린 하이에나 떼들처럼 달려들고 있는 것인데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한 모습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심장병을 앓고 있는 환아의 집을 찾아간 김건희 여사를 두고 빈곤 포르노라고 한 민주당 장경태의 경우 강한 역풍에 직면해 있는 상태이죠. 이런 상태에서 오늘 같은 당 고민정 의원의 발언이 네티즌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데, 현재 시간 지난 십이일 캄보디아 정상 주최 갈라 만찬에 참석한 김건희 여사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팔짱을 낀 채 환하게 웃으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야권 일각에서는 미국 대통령에게 팔짱을 낀 김건희 여사의 처신이 부적절했다며 딴지를 걸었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김정숙 씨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부인 브리짓 마크롱 여사가 팔짱을 낀 사실이 드러나며 내로남불이라는 비판에 직면하게 됐는데요.
이것 말고도 노무현 추모식에 참석한 부시 전 미국 대통령에게 고 노무현 대통령의 손녀가 팔짱을 낀 사진도 함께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갈라만찬에서 외국 정상과 사진을 찍으며 친분의 표시로 팔짱을 낀 것을 두고 이상한 쪽으로 바라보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뇌가 도대체 어떻게 생긴 뇌인지 궁금한데 이것에 대한 고민정 의원의 반응이 가히 기가 막힙니다. 고민정 의원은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바이든 대통령의 팔짱을 친분을 과시하고 혹은 뭔가 윤활유 역할을 하고자 하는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으나 사적인 자리가 아니질 않나라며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분께서 가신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적 마인드가 있었다면 그렇게 안 하지 않았을까? 저도 사실 좀 불편하기는 하더라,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등 여권에서 김정숙 여사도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팔짱을 낀 적이 있다며 반박하는 데 대해선 그 내용을 잘 보면 아시겠지만 팔짱을 제대로 낀 건 마크롱 여사라며 마크롱 대통령은 김정숙 여사에게 뭔가를 권유하면서 아마 여사의 팔짱을 껴서 이렇게 어디로 갔던 것 같다라고 재반박했습니다. 즉 바이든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경우 팔짱을 낀 주도자는 김건희 여사였고 김정숙과 마크롱의 경우 팔짱을 낀 주도자는 김정숙 씨가 아닌 마크롱 여사였기 때문에 비교가 적절치 않다, 뭐 이런 것인데 누가 먼저 팔짱을 꼈나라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다. 팔짱을 끼는 행동에 대한 평가는 나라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평가하기 어려운 어떤 상대적 개념인 것인데요. 김건희 여사와 바이든 대통령 간 팔짱의 경우 외교적 친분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마치 어디 남편 있는 여자가 외간 남자와 팔짱을 꼈냐 뭐 이런 식으로 김건희 여사에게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기 위한 비열한 공격을 현재 민주당 쪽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고민정 의원은 김건희 여사에게 쇼윈도 영부인이란 이미지를 깨기 위해선 언론과의 접촉을 열어놔야 한다, 이렇게 조언하기도 했는데 김 여사는 왜 그렇게 다 일정을 비공개로만 할까라며 여사의 일정 등은 비공개로 하는 경우들도 왕왕 있다. 그 자체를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닌데 최소한 순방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파하고 싶을 때는 풀 기자를 한두 명이라도 함께 가도록 하는 게 맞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고 의원은 왜냐하면 현장에서 여사가 어떠한 발언을 했는가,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웃기고 있네요와 같은 말도 안 되는 얘기, 행위를 하지 않는가를 감시해야 할 역할이 언론한테 있는 거다. 그런데 지금 여사의 모든 일정은 비공개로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좀 우려가 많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웃기고 있네요 라는 표현을 고민정이 쓴 건 국회에 출석한 김은혜 홍보수석의 메모 논란을 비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고민정 의원의 발언은 그야말로 비판을 위한 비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만약 고민정의 말대로 김 여사가 해외 순방을 나가서 일정을 소화할 때 언론을 잔뜩 대동하고 움직였다고 칩시다. 그럼 민주당에서 어떤 비판이 나올까요? 김건희 여사가 해외 순방에서 자기 홍보, 자기 정치를 하려고 한다는 비판이 즉각 나올 것입니다. 또 엠비씨의 경우 김건희 여사의 입모양 하나하나, 행동, 제스처 하나하나를 스토킹해 제이의 자막 조작 사건을 만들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겠지요. 때문에 고민정의 말은 그야말로 말 같지도 않은 말이고요. 김건희 여사의 이번 날 순방은 그야말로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캄보디아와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자국을 방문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컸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관계자들이 김건희 여사에게 인도네시아 국민이 김건희 여사를 무척 좋아하고 관심이 많아 검색을 많이 한다는 말을 건넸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유튜브 검색 결과 다른 나라 정상들의 도착하는 장면을 찍은 영상보다 윤석열 대통령 내외가 도착하는 장면을 찍은 영상의 조회수가 월등히 높았습니다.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현지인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영상에 달린 현지인들의 댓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 보시는 바와 같이 김건희 여사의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극찬하는 댓글 일색이었습니다. 또 현지 언론의 기사 제목을 보면 이번 순방에서 다른 나라 정상들의 영부인들보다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는지 알 수가 있었는데요. 패션 전문가들의 극찬이 쏟아졌다는 제목의 기사 제목도 있었고요. 김건희 여사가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화두라는 기사 제목도 있었습니다. 또 오십 세라는 나이가 믿겨지질 않는다는 취지의 기사들도 많았는데요. 이런 게 영부인의 품격이고 영부인의 모습 그 자체만으로 외국인들로 하여금 한국과 한국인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각인되는 효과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